네, 안녕하세요. 런티입니다. 제가 왜 이런 표정을 하고 있냐고요? 열심히 엠엠디 월드 적용 버튼 영상을 제작하는 도중에 ComboGestureExpressions 이가 엠엠디 월드도 호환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날아가서 지금 굉장히 슬퍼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게 Combo Gesture Expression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엠엠디 월드에서도 표정과 립싱크 변화가 되게끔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연구하면서 영상에서 사용하려고 했던 그 스크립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너무 슬프다. 자, 그럼 유니티로 가볼까요? 자, 유니티입니다. 언제까지 슬퍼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 Combo Gesture Expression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립싱크와 표정 변화가 되게끔 하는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Combo Gesture Expression을 눌러주시면 이런 스크립트가 뜰 텐데, 여기서 밑에 에프엑스 Playable Mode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는 위에 Follow VRChat Recommendation Right Default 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밑에 Use Unsupported Right Default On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밑에 경고문이 간단히 얘기하면 이거는 뭐 브이알챗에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다. 그래도 사용할 거냐? 라고 나와 있죠. 이거를 밑에 걸로 체크를 해주시고 Synchronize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어때요? 참 쉽죠? 아, 그리고 제가 지운 영상에서 사용했던 스크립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스크립트들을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실 유니티 고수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제가 사용하려고 했던 스크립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VRC Animator Layer Control입니다. 이 스크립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Playable은 액션, 에프엑스, 제스처, Additive 이 네 가지의 컨트롤러를 설정해 줄 수 있고요. 그 컨트롤러에 layer의 번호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 layer의 번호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로 해볼까요? 에프엑스로 놨을 때 이게 지금 에프엑스 layer거든요. 그래서 all parts 맨 위에 있는 게 영 번 layer입니다. 영 번부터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가 매겨집니다. 그래서 이 스크립트는 이 layer에 일 번을 넣었을 때 이 일 번 layer left hand의 ball way, 한마디로 여기 way 값을 변화를 시켜주는 스크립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사용하려고 했던 스크립트는 VRC Playable Layer Controller입니다. 이 스크립트는 똑같이 액션, 에프엑스, 제스처, 그리고 Additive 네 가지의 컨트롤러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액션 컨트롤러로 지정을 해줬으면 이 액션 컨트롤러의 모든 layer들을 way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way가 영이면은 이 액션 layer는 꺼지게 되고 way가 일이게 되면 이 액션 layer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이 두 개의 스크립트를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유니티 고수님들은 이거를 활용해서 재밌는 기능들을 만들어 주시면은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자, 그럼 in-game으로 들어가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in-game입니다. 표정 그대로 잘 작동을 하고요. 이 아바타는 엠엠디 월드 설정을 해주지 않은 상태고요. 이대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원래 여기서 표정과 립싱크가 되어야 되는데 안 되죠? 이게 설정을 해주지 않은 아바타입니다. 자, 다음으로 엠엠디 월드 설정을 해준 아바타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표정과 립싱크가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Combo Gesture Expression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표정과 립싱크가 엠엠디 월드에서도 잘 작동하게 하는 설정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